안녕하십니까. 예. 일하고 있는데 간증해라 해가지고 불이 나게 온 바람에 작업복 입고 이래 왔습니다. 예. 간증 갑자기 하려니까 좀 그한데요. 요번에 이제 방금 이 간증하신 분처럼 우리 친형님들 구원받은 그 형수님 구원받은 그 간증을 하려 합니다. 간증하기 전에 진짜 우리 가정을, 우리 가족을 이야기하려면 제 치부가 좀 드러나는데, 이게 진짜 하나님께 영광이 조금 되고 전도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면 할만하다고 생각해서 이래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솔직히 전부 깡패 집안입니다. 우리 집안이. 우리 큰형님은 김해 부산 쪽에서 노가다 판에서 정말 이름 되면 알 정도로 그래 별나고, 우리 작은 형님은 창원에서 조직폭력배 대장입니다. 대장이고 진짜 9살 때부터 복싱을 해가지고 한 대 맞으면 정말 서부 경남에서 1대1로 해서 이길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저도 부산에서 <laughs> 그렇게 살았고, 그래서 저희 모친도 지금 이야기하지만 저희들보다 전과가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 가정이 좀 어떻게 보면 TV에 콩가루 집안 이래 이야기하면 우리 서로 얼굴 보면서 웃으면서 <laughs> 그래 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큰형님은 올해 수양회 때 오셔서 확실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작은 형님하고 작은 형수가 어떤 분이냐면, 우리 작은 형님은 제가 구원받고 양반발 장사를 한다고 이래 왔다 갔다 할 때 잠시 부르더만은 차라리 죽으라 했습니다. 저보고 자살해라. 응? 깡패 부두목 살다가 어? 양발 장사하고 예수 믿고 어? 그런 놈 같으면 죽어보라. 차라리 어? 네 명예에 <laughs> 우리끼리의 그런 명예가 있거든요. 네 명예에 손상이다. 그런데 몇 년만 지나라 형님, 내가 어? 형님 또 이 말씀을 들을 거다 하면서 이래 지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 속에서 있었고, 형님이 그랬습니다. 내가 니 다시 안 돌아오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랬는데 아직 장은 안 지지더라고요. 그런 분이고, 제사 때 가가지고 말씀만 들어보자면 벌써 주먹부터 날라옵니다. 날라오고 항상 내 보면 그 속된 말로 병신 같은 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볼 때마다. 그리고 우리 작은 형수님은 반무당입니다. 그냥 온무당보다 더 그걸 잘 맞춰요. 잘 맞추고 꿈을 꾸면 그 다음날 꼭 그대로. 그리고 제가 창원에 올라올 일도 알고 미리 전화하고 그만큼 영덕하고 집에 가면 집 대문에 부적이 원래 요만한데 이만해요. 이만하고 들어가면 달마상 염주가 이만한 게 있고 하여튼 물도 이래 정수기에 떠놓고 그래 하루 매일 비는 그런 집안입니다. 집안이라서 형수가 저한테 정말 잘해줬거든요. 그 생활할 때는 진짜 진짜 뒷받침 스폰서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구원을 받고 생각하기로 이 빚을 진짜 갚아야 되는데 우리 큰 형님은 별로 이제 제가 큰 마음을 안 주지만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작은 형님은 정말 내 아버지 같은 존재였고 어릴 때부터 학교 다니면 그 조회 시간에 항상 올라가서 응? 복싱 우승 이래가지고 상 타고 그때부터 참 저한테는 우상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였어요. 근데 이제 우리 형수님은 제사 지낼 때 가면 다른 건 다 사이로 다 교회 이야기만 하면 이제 눈에 이제 동자가 까만 게 이래 커져요. 커져서 어? 뭐라 하고 우리 큰 형님이 제사 안 지낸다니까 그 다음날 꿈에 우리 아버지가 와가 배고프다고 막 울고 이랬다고 제사를 갖고 가 제사를 지내는 그런 그만큼 우상숭배를 많이 했던 분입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하고 근데 집에 만나면 입이 안 떨어져요. 왜 형은 빙시새끼를 하지? 주먹 날라올라 하지. 형수는 교회 이야기하면 바로 가라고. 그렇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했는데 요번에 이제 형님하고 형수가 식당을 하다가 한 10억을 날려 먹었어요. 날려 먹고 이제 집이 조금 가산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 안 좋아져서 이제 기회다 싶어서 정말 9년을 기도했거든요. 매일 기도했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우리 가정은 하나님 진짜 악의 가정이기 때문에 기적 아니면 구원 못 받습니다. 진짜 지옥 갈 진짜 밑창에 들어갈 영혼이지만 하나님 그 예수님 사랑은 더 크다고 생각하기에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기적 아니면 안 됩니다 하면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이번에 기회다 싶어서 이제 이래 이제 창원 동읍 교회에서 이제 창원 이제 중부교회로 이래 분가를 했다닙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창원 형수 집하고 이래 보니까 아니 너무 가깝더라고요. 한 2, 3km 정도 되고 요번에 탁 제가 마음이 쓴 게 창원 중부교회 대전도 집회가 있는데 저번 주에 다른 목사님께서 하시려고 하다가 갑자기 그 외국으로 가시고 우리 목사님께서 탁 배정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됐다 싶어서 진짜 우리 자매님하고 이제 기도하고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솔직히 이제 주먹 날라올까봐 주먹 각도를 요래 싹 제껴가지고 형님 보고 이야기했습니다. 형님, 이 세상 살아보니까 어떤 놈, 말씀 한번 들어보자니까 주먹이 안 올라오고 그래 가보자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가 다 된 상태였더라고요. 그래서 형수 보고는 이래 보니까 도저히 하나님 앞에 전도할 이 지혜를 달라고, 내가 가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지혜를 달라고 하니까 버뜩 생각나는 게, 우리 이제 여기 계신 분은 모르겠지만 깡패들 지간에는 가호란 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형님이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좀 교만하지만은 제가 이제 영천교회 임원인데, 응? 형님하고 형수가 우리 목사님 오시는데 형님하고 형수가 교회 와서 가호를 한번 살리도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우리 형수님이 그러면 난 안 가고 형님은 보내줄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형님이 됐다 싶어서 형님만 가기로 일단은 하고 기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하고 그날 내가 내려와가지고 딱 보니까 형님이 만약에 구원을 받으면 형수가 얼마나 또 말씀 듣는데 얼마나 방해가 되겠나 싶어서 이래 있다가 이제 제가 하나님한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니까 문득 생각나는 게 또 형수가 딱 들어오는데 솔직히 집이 경매된 상태고 지금 말씀 들으라 할 말 그게 안 되거든요. 형수님 오늘 너무 이쁜데 내 가오 좀 살리도 없어. 그래가 데려갔어요. 데려가가지고 맨 앞에 앉았는데, 야 정말 말씀을 제가 난 2008년 4월 6일 날 구원받았거든요. 그때 들을 때 그 자세하고 느낌이 앞에서 듣는데 정말 말씀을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형수님 하루 듣더만은 이상하더만은 이틀 날은 자기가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5분에 어떻게 전도를 했냐면 우리 자매님이 오후 2시에 맞춰가지고 여기서 기차 타고 동대구 가가 1시간 반 기다려가 창원 가서 그 형님하고 형수를 데리고 가고, 나는 일이 5시 반에 마치면 바로 씻고 바로 차로 가고 또 새벽에 올라오고 이랬습니다. 그래 하면서 이제 이틀 되니까 조금 이제 사람이 말씀에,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 잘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말씀 잘하시는데 3일째 무너지는 걸 봤어요. 옆에서. 딱 보니까, 야, 우리 말씀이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게 정말 이번에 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4일째 딱 듣고 집에 오는데 형수가 2층으로 가더라고요. 2층으로 가더만 뭐가 달가닥 달가닥 하는데 저는 뭐 굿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말씀 듣고 뭐 잘못. 근데 그 염주하고 다 치우더라니까. 그 부적하고 싹, 그게 얼마나 치냐면 한 3천만 원치 됩니다. 그거 다 싹 치워가 밑에 지하에 있는 쓰레기장 거기로 다 버리더라니까. 그 집에 있는 부족하고는 그래서 내가 자기 딸이, 우리 조카가 엄마 미친 게 아니가 하면서 워낙 진짜 아침에 일어나 불경해오고 이러는 사람이 그걸 싹 다 치우더라고요.
4일째 마지막 5일째 이제 제 말씀을 듣더만 사람이 달달달달 떠는데 옆에서 제가 딱 이렇게 보니까 진짜 손을 덜덜덜덜 떨더라니까요. 그 듣고 오시더만은 문자로 저한테 제가 이제 집에 올라가서 어떻냐 하니까 처음으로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모르고, 모르고 이렇게 죄 많이 짓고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형은 진짜 말씀, 두 분이 듣는데 진짜 요번에 참 전도하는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우리 영천교회가 기도한다는 게 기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러고 피곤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4시간 왔다 갔다 4시간 운전이고 제가 요번에 130만 원짜리 차를 샀는데 제일 <laughs> 걱정되는 게 이제 거기 왔다 갔다 하려니 타이어가 진짜 빠질 130만 원짜리. 근데 차도 잘 나가고 정말 막 붕붕 떠가 다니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복음 말씀 날 딱 보니까 확실히 정말 확실히 받아들이는 것 제가 진짜 느꼈습니다. 느꼈고 형님이 생긴 게 저것이 이래 안 생긴 또 타이슨 같이 이래 생겼어요. 복싱 오래 나 형님이 웃는 모습이 내가 처음 봤어요. 그런 모습. 그리고 형수가 저렇게 변하는 게 이게 저도 지금 안 믿겨요. 안 믿기고 그래서 야, 이 우리 대한예수교 침례 이 말씀이 진짜 이 확실히 이는 내 말씀 전하는 말씀이 없다 싶어서 진짜 우리 형님이 그러는데 어제 수요 말씀 듣고 야, 그 늙은 목사님 진짜 말씀 잘하시더라면서. 우리 형님이 저보다 정말 공부 자체를 못해요. 못하고 는 말 안 듣는데 그 말씀을 그렇게 듣고 지금 또 DVD 집에서 계속 보고 있답니다. 그럼 보고 있으면서 이 구원받은지 안 받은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옆에 있어 보면 그게 있잖아요. 그 이야기 대화를 해보면 확실하더라고요. 둘이서. 그래서 야, 정말 하나님께서 이 기적은 다른 기적이 아니다. 이게 이 말씀의 능력이 이렇게 진짜 능력이 있을 줄은 알았지만은 정말 우리 형수하고 우리 지금 그래서 이거 카톡에 대문에 이 사진 보면 맨날 반야, 옴마니 반매형 부처님 이러다가 싹 바뀌 하나님 사랑이시라. <laughs> 그래서 전화가 오는데 야, 너 미친 거 아니냐 이러면서 <laughs> 전부 전화가 오고 우리 형님하고 작은 형님하고 작은 형수님 강단이 있습니다. 이게 길이다 이러면 그 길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을 제가 믿고 지금 또 이제 좀 기도는 하는데 김창석 유경합니다. 그러고 지금 이제 집안이 좀 가시가 기울어지고 경미한 상태지만은 그거하고 바꿨다 이러더라고요. 구원하고. 야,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진짜 앞으로 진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게 창원 중부교회에서 오늘은 또 외부 전도 집회 참여하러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우리 큰형님 또 저번 수양회 때 구원을 받고 자기가 이제 두 달밖에 안 되는 사람이 올라와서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면서 <laughs> 끝까지 들어야 된다면서 더 들어야 된다면서 막 하는데, 참 우리 가정은 정말 악의 가정 아닙니까? 진짜 이 일반인으로 생각하면 죄를 진짜 보태면 정말 구원받지 못할 가정인데 예수님의 사랑은 진짜 이만큼 크다는 것을 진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느끼고 진짜 누구든지 자기 친족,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은 자는 정말 믿음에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악하다는 그 말씀이 진짜 가슴판에 새겨지고, 구원 안 받을 우리 가정이 구원, 우리 가족이 구원받기 구원 안 받을 사람이 없어요. 어찌 보면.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이번에 진짜 틀을 이래 놨고 우리가 움직였듯이 진짜 하나님은 움직이시는데 우리가 자꾸 재고 저 사람 안 돼 이라는 것 같아서 한번 진짜 기도하고 좀 적극적으로 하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진짜 요번에 깨달았습니다. 형제 자매님들도 너무 재지 마시고 정말 지금 보니까 하나님 막 쓸어 담는 것 같아요. 마지막 시대에. 그걸 느꼈습니다. 왜 저런 사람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진짜 앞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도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